지 꼭 일 년째 되는 날이니까. 그때도 우린
<laughs> 우자한테 너무 잘해주지 말라고요. 긴장감이 있어야 탄력이 있는 건데 우자 봐요. 꼭 늘어진 해파리 같잖아요.
주문하시겠습니까?
어, 난 티본 스테이크 레어로 주시고요.
예.
당신 요즘 너무 기운 없어 보이더라. 네. 정우 씨는 아이라도 하나 남겨주고 가지. 정우 씨는 일찍 가고. 어. 지내고 있지? 나도 우습더라. <laughs> 어디가? 어, 화장실 좀. 교양 있는 애가.
네.